안녕하세요. 기쁜 인생입니다. 오늘은 동의보감이 전하는 허준 선생의 인생조언 열다섯 가지, 오늘을 보약처럼 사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그 몸이 아픈 날엔 약을 먹기 전에 보통은 오늘 내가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를 떠올려 봅니다. 뭐 잘못 먹은 것이 있었나? 밥을 너무 급하게 먹었나? 물을 너무 안 마셨나? 잠은 잘 잤던 것 같은데 마음이 조금 조급했었나? 이상하죠? 우리는 몸이 아프면 바로 약을 찾는데 정작 그 몸을 만든 하루는 잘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사백 년 전에도 사람들은 똑같이 아팠고 똑같이 지쳤습니다. 다만 그 시절엔 병원보다 살아가는 방식, 즉 먹고 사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먼저 고쳐야만 했던 때였죠. 약이 흔하지 않은 데다 병원도 가까이에 없었고 무엇보다 비쌌으니까요. 오늘은 조선시대 최고의 어의 허준 선생이 남긴 동의보감의 정신을 빌어 오늘을 보약처럼 사는 열다섯 가지 조언을 아주 따뜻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마지막에 하루 보약 루틴 세 가지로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동의보감이 특별한 이유는 병이 생긴 뒤에 치료만이 아니라 병이 생기기 전에 삶을 먼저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예방의학이라는 개념이죠. 임진왜란 이후의 조선은 전쟁이 남긴 상처가 너무 깊었습니다. 먹는 것, 자는 것, 사는 것 자체가 힘든 세월이었고 몸에도 마음에도 병은 더 쉽게 찾아왔었겠죠. 그 시절 나라가 흔들리고 백성들의 삶이 무너지던 때에 의학 지식을 하나로 모아 정리해 남기라 라는 뜻으로 시작된 것이 바로 동의보감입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끝에 책이 완성되고 널리 퍼지며 많은 사람들의 삶에 생활의 기준이 되어주었죠. 동의보감은 치료법만 나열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살면 덜 아픈가를 먼저 알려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책을 옛날 이야기로 듣는 게 아니라 지금 오늘 나의 하루를 조금 덜 아프게 만드는 조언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열다섯 가지를 하나씩 우리의 오늘에 맞게 풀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이 곧 약이요, 약은 곧 음식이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대부분 아주 소박합니다. 좀 쉬어라. 조금 덜어라. 따뜻하게 해라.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비싼 보약보다 매일 내 손으로 차려서 먹는 밥상이 나를 만들죠. 사 먹는 것도 마찬가지죠. 속이 힘든 날, 나를 위로하기 위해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잠깐은 위로가 되겠지만 몸은 더 지칩니다. 반대로 따뜻한 죽 한 그릇이 약보다 먼저 나를 안정시키기도 합니다. 보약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우리를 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한 끼만이라도 따뜻한 것 한 가지를 먼저 챙겨보십시오. 국, 죽, 따뜻한 차, 그게 시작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 서두르지 말고 곱씹어 삼켜야 위장이 편하다. 우리의 삶이 급해질수록 식사도 급해집니다. 그런데 위장은 급한 사람을 정말 싫어해요. 빨리 먹고 얼른 끝마치고 일찍 쉬자 라고 했는데 결국 체해서 며칠 동안 끙끙거리며 누워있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몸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빨리 먹지 말고 그냥 천천히 살아. 오늘은 딱 이것만요. 처음 세 숟갈만 천천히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내 몸을 아끼며 먹는다. 신기하게도 그 순간부터 속이 달라집니다. 세 번째, 배가 고프지 않으면 먹지 말고 목이 마르지 않으면 마시지 말라. 이 말은 굶으라는 뜻이 아니라 습관적으로 먹고 마시지 마라 라는 조언입니다. 우리는 배가 고파서 먹기도 하지만 많은 경우에 심심해서, 허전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먹게 되기도 합니다. 밤 아홉 시, 배는 안 고픈데 손이 과자 봉지를 찢고 있다면요. 그건 배가 고파서가 아니라 마음이 오늘 수고했어 라고 위로해달라고 말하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 몸이 원하는 게 음식일까 아니면 위로일까? 먹고 싶을 때 따뜻한 물 한 컵 먼저 마시고 이 분만 기다려보세요. 진짜 배고픔인지 마음의 허기인지가 구별됩니다. 네 번째, 머리는 시원하게, 발은 따뜻하게 하라. 머리가 뜨거우면 생각이 과열되고 발이 차가우면 몸이 긴장합니다. 특히 겨울엔 발도 차면 잠도 얕아지고 다음날 기분도 쉽게 예민해지죠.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까칠하지? 알고 보면 발이 차서 몸이 온종일 긴장하고 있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밤은 발부터 따뜻하게 해보세요. 따뜻한 물로 발을 씻고 수면 양말 한 켤레 신고 그리고 푹 자봅시다. 그러면 몸이 먼저 고맙다 라고 말할 겁니다. 다섯 번째, 앉을 땐 허리를 곧게 하고 누울 땐 옆으로 누워라. 허리는 몸의 기둥이고 눕는 자세는 숨쉬는 것과 소화를 좌우합니다. 완벽한 자세를 만들겠다는 결심보다 더 중요한 건 기둥을 세우는 습관이에요. 소파에 오 분만 하면서 기대었다가 눈을 뜨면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린 적이 있죠. 허리는 속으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 나 지금 접혔거든.
앉을 때마다 어깨를 뒤로 한번 젖히면서 허리를 곧추 세우고 배에 힘을 딱 주고 일 초만 참아봅시다. 그리고 가능하면 삼십 분마다 삼십 초만 일어나서 서봅시다. 어깨 한번 돌리고 깊게 숨쉬고 물 한 컵 마시고 이 삼십 초가 당신의 허리를 지켜줍니다. 여섯 번째, 잠은 약 중에 으뜸이다. 잠은 몸의 회복이자 마음의 매듭을 풀어주는 시간입니다. 같은 말도 잠을 잘 잔 다음 날에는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가 되지만 잠을 설친 날에는 아이씨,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가 되거든요. 때때로 문제는 상황이 아니라 내가 잠을 잘 잤는지에 따라 달라질 때가 많습니다. 오늘 밤 작은 약속 하나 하시죠. 잠들기 한 시간 전에 휴대폰을 조금 멀리 두고 조명을 살짝 낮추고 나에게 한마디 해보세요. 오늘도 수고했다. 이 한마디가 편안한 숙면의 문을 열어줍니다. 일곱 번째, 약을 찾기 전에 생활을 돌아보라. 어딘가 불편하면 우리는 먼저 약을 찾습니다. 약이 필요한 경우도 물론 있지만 많은 경우 몸이 원하는 건 약이 아니라 생활 습관의 변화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아, 요즘 소화가 안 돼요 라고 하면서 밤마다 야식 먹고 그리고 바로 누워서 핸드폰 보고 몸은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최근 삼 일간만 돌아보시죠. 과식했는지 아닌지, 물을 많이 마셨는지 아닌지, 움직임이 줄어들었는지 아닌지, 마음이 지쳤었는지 아닌지, 이 네 가지를 체크해보면 단서가 보입니다. 여덟 번째, 기뻐하되 지나치지 말고 슬퍼하되 오래 끌지 말라. 감정은 없애는 게 아니라 흐르게 해주는 것입니다. 기쁨도 과하면 지치고 슬픔도 오래 붙잡아 놓으면 몸이 무거워집니다. 기쁜 일도 과하게 불태우면 다음날 방전되죠. 슬픈 일도 계속 생각하면 마음은 밤새도록 일합니다. 감정이 올라오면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그래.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숨 한번 길게 내쉬세요. 감정은 손님처럼 들어올 수는 있지만 오래 눌러앉게 되면 집이 마구 어질러집니다. 아홉 번째, 화를 참으면 몸은 편하고 욕심을 줄이면 마음이 편하다. 화는 몸을 굳게 만들고 욕심은 마음을 쫓기게 만듭니다. 누가 내 마음을 건드렸다고 해서 내가 십 분 화를 내면 내 몸에는 십 분 이상 손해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하고 싶어요. 화는 짧게, 건강은 길게. 화가 치밀 때 오 초만 멈추고 물어보세요. 지금 이 화를 내면 내 몸에 이득일까? 욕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덜 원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 내가 왜 화를 내려고 했지? 이게 화를 낼 거리가 되나? 그걸 내가 왜 욕심을 냈지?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열 번째, 몸이 아프면 그 이유를 마음에서 찾아라. 이 말은 모든 병이 마음 때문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마음이 몸을 더 힘들게 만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속이 더부룩한 날을 떠올려 보세요. 대개 걱정이 많았던 날과 겹칠 겁니다. 스트레스가 심했던 날도 마찬가지고요. 몸은 이렇게 묻는 것 같아요. 그 생각 아직도 씻고 있어? 오늘 불편한 곳 한 군데에 손을 얹고 조용히 질문해 보세요. 내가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지? 가끔은 그 질문 하나가 약보다 먼저 마음을 풀어줍니다. 열한 번째, 하루를 정갈하게 살면 그 하루가 보약이다. 정갈함은 거창한 계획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망치지 않게 하려는 작은 습관 같은 겁니다. 이불을 한번 정리하고 물 한 컵 마시고 창문을 조금 열어놓고 숨을 깊게 내쉬는 것. 그 작은 습관이 하루를 보약처럼 바꿉니다. 정갈함은 부지런함보다는 나를 대하는 태도에 가깝습니다. 주변을 정리하게 되면 마음도 같이 정리가 됩니다. 오늘 딱 한 가지만 해보시죠. 컵 하나 씻기, 책상 위 정리하기. 작은 것이라도 충분합니다. 열두 번째, 병은 입으로 들어오고 화는 입에서 나온다. 입은 건강의 문이고 관계의 문이기도 합니다. 음식은 입으로 들어와서 몸을 만들고 말은 입에서 나와서 관계를 만듭니다. 내가 너 때문에 라는 말은 칼처럼 날아가고 나는 지금 좀 힘들어 라는 말은 손처럼 다가갑니다. 둘 다 같은 마음인데 결과는 완전히 달라요. 문장을 바꿔보세요. 너 때문에 대신에 나는 지금 뭐 뭐 해서 힘들어. 말의 온도와 상황을 설명하는 내용으로 바꾸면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겠죠. 열세 번째, 젊다고 방심하지 말고 늙었다고 포기하지 말라. 젊을 때는 괜찮겠지가 습관이 되고 나이 들면 아 이제 늦었지 뭐가 습관이 됩니다. 하지만 건강은 나이가 아니라 매일매일의 합계로 만들어집니다. 몸은 나의 나이가 몇 살인지를 세지는 않고요. 오늘 얼마나 걸었는지, 오늘 잠은 잘 잤는지, 오늘 뭘 먹었는지를 셉니다. 오늘 단 하나만이라도 바꿔보세요. 계단 한 개층이라도 걸어서 올라가기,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기, 십 분간이라도 집 주변 산책하기. 작은 변화가 오래 갑니다.
열네 번째, 운동은 무겁게 말고 가볍게 자주 해라. 운동은 한 번에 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작게, 자주, 오래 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내일부터 한 시간 운동. 이건 뭐 작심삼일, 삼 일짜리 이벤트가 되기 쉽지만 매일 칠 분 걷기. 이거는 일 년 내내 할 수 있는 인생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발목을 열 번만 돌려보세요. 몸에게 우리 시작하자 라는 신호를 주는 겁니다. 작게 시작하면 오래 갑니다. 열다섯 번째, 몸을 지나치게 아끼면 병을 부르고 함부로 쓰면 수명을 잃는다. 너무 아끼면 굳어버리고 너무 함부로 쓰면 닳습니다. 답은 늘 중간에 있어요. 무리하지 말되 멈추지도 말자. 아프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자. 이것도 위험하고요. 괜찮아, 버텨. 이것도 위험합니다. 몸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적당히 그리고 오래. 오늘 내 몸에게 한마디만 하세요. 조금 쉬자. 그리고 또 조금 움직이자. 오늘 열다섯 가지를 한 문장으로 줄이면 이렇습니다. 내 몸을 급하게 몰지 말고 내 마음을 오래 끌자. 마지막으로 하루 보약 루틴 세 가지만 챙겨가세요. 첫째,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기. 둘째, 십 분이라도 걷기. 셋째, 잠들기 전 휴대폰 멀리하기. 오늘 내용은 생활 습관을 돕는 정보이며 증상이나 질환이 있으면 의료진과 상담하기를 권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오늘 가장 마음에 남는 조언의 번호 하나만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기쁜 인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